일단은 저 GOS 팔로우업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GOS 자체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제 그 삼성의 주주총회가 열렸다면서요. 저 땅콩고객님.
네. 그 노태문 사장, 잠깐만요.
어떻게 됐어요?
노태문 MX 사업부장의 사내이사 신규 선임 안건 같은 걸 이제 그날 의결을 했는데, 표결을 했는데 그 이전에 GOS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개인 주주들의 불만을 강하게 샀죠.
네.
그래서 이제 이 신규 선임 안건의 표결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영향을 주긴 줬어요. 예, 그 찬성표가 100%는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이 기사를 보면 노태문 사장의 신규 사내이사 신규 선임 안건은 의결권 있는 주식 중 97.96%의 찬성표를 받았고, 네, 개인의 불만을 그 개인 주주들의 불만에 힘입어 반대표는 2% 미만, 아 2% 정도,
2.04%.
2.04
네. <laughs>
그래서 네, 결국은 그냥 없었던 일로.
됐다고 합니다.
예.
네.
뭐 그 와중에 뭐 저 <laughs> 관련 질문이 많이 있었다고 하대.
그 개인 지분이 다 합쳐도 13%래요.
예. 그렇지. 내가 그때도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재용 같은 사람이 그냥 해라고 했으면은 그냥 바로 됐을 거였는데 뭐 결국은 저 뭐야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찬성을 했다며요.
음. 음.
그렇게 많은 걸 갖고 있는 애들이 찬성하는 순간 뭐 이미 게임 끝인 거지 뭐. <clears throat>
이건 예견된 일이었고
예.
네.
과연 몇 퍼센트나 나올까 생각을 해봤는데, 이제 기대를 해봤는데, 네, 그렇습니다.
뭐 97%면 거의 저 러시아 저 푸틴 득표율 수준 아닙니까?
2%.
<laughs>
거기는
100%가 아니라 140%잖아요, 그쪽은.
140%니까.
그러니까 아니 자기네 투표율이 140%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는 나라도 없어.
예.
<laughs> 어떻게 그러는 거야? 무슨 배짱이야 대체. 자, 그럼 삼성 뭐 GOS 얘기는 거기까지 하죠. 뭐 어차피 그 패치가 나오면서 웬만한 문제는 해결이 된 것 같은데 뭐 하여튼 삼성은 이미지 거하게 말아먹었다 정도로만 얘기를 드리고.